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사실 오늘 예, 너무 여행에 돌아와서 예, 좀 여행의 피로감이 있는지 안 만들고 아, 오늘은 그냥 쉬어야겠다라고 사실 매일 만들면서 그 생각을 조금 조금씩 하다가 오늘은 좀 특히 심해서 그냥 안 만들고 아, 너무 피곤하다 잘까 했는데 자다가 역시 이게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것 같습니다. 안 만들고 자니까 눈이 저절로 중간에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또 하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어, 여행 관련이긴 한데 어떻게 이런 영상을 만들었나? 그러면서 느낀 점, 사실 이제 그런 애플 제품을 쓰고 있죠. 제가 이제 랩탑을 가지고 그러니까 여행 가서도 지금 보시면 이 루트를 따라서 이렇게 가다가 각각 이제 머무르는 호텔에서 그냥 이제 랩탑으로 만든 거죠. 저는 맥북 프로를 쓰고 있는데 전세대. 집에서는 그때 이제 랩탑이 아마 고장나서 이제 오래된 구독자님께시라면 제가 그때 이제 결국 급하게 그 수리하는 시간이 걸려서 결국 M one 맥미니를 샀죠. 이번 여행하면서 다시 맥 프로를 꺼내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근데 중간중간 뭐 물론 집에서 하는 것도 그게 딱히 음향이 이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댓글에 이렇게 음향이 좀 이상하다 예, 그렇게 알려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예, 그거 맥 프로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음향이라는 게 약간의 이런 주변 환경이라든지 뭐 구조, 그 음향이 반사되는 여건에 따라서 음질이 막 달라지더라고요. 이번에 여행 가서 고생 확실히 체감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M one 칩의 위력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는 되게 쉽게 쉽게 만들었는데, 아, 전세대 인텔로 만든 그 맥 프로로 만드니까 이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그걸 렌더링하고 올리는데 너무 느리더라고요. 이렇게 허접한 영상도 추합해서 이걸 하나의 파일로 만드는데 진짜 느리더라고요. 정말 다시 한번 애플의 M one 칩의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벤치마크가 나오기 시작했죠. 지금 M one 칩이 맥미니, 프로, 에어 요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 지금 새로운 제품 라인업을 발표했었죠. 얼마 전에. 그게 이제 아이패드에도 들어가고 지금 아이맥에도 들어가고 이제 전 제품에 이제 확장되어 가면서 이제 차츰차츰 인텔을 버리고 있는데, 아, 이번에 정말 이 파인, 제가 쓰는 Final Cut Pro의 프로그램과 이 궁합이 엄청 좋다고 해야 될까요? 아, 제대로 성능 그 체감을 느꼈습니다. 아, 이렇게 자꾸 여행을 많이 다닌다고 하면 예, 엠원 칩을 쓴 랩탑으로 맥북 에어 얼마 하지 않으니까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이제 애플 제품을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이 조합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니까 그 어떤 조합보다도 빠르다는 겁니다. 근데 다 좋다라는 게 아닙니다. 뭐 기능이 아무래도 애플답게 이 closed system이니까 뭐 기능 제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뭐 저같이 이렇게 프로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영상 작업을 이렇게 만드는 이상, 아, 정말 이 조합은 환상의 조합이고 다른 어떤 조합보다도 빨리빨리 이걸 만, 정말 그 성능 체감을 이번 여행하면서, 아, 가뜩이나 이게 랩탑으로 호텔 안에서 만들다 보니까 쉽지 않았는데 더 속도마저 느려지니까 정말 많이 불편하긴 했습니다. 쉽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이 위력을 느낄 수 있었고, 이 벤치마크 나온 게 이미 지금 아이패드에서 엠원 칩을 쓴 게 지금 전세대 맥북 프로, 그러니까 인텔 아이 나인 칩을 쓴 것보다 더 빠릅니다, 지금. 뭐 물론 이제 이건 아이오에스니까 기능을 좀 더 제약을 해놨지만 추후 이게 풀어진다 그러면 제가 여행 다니면서 아이패드에다가 Final Cut Pro를 깔아서 영상 편집을 할 날도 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기술적인 걸 좀 더 알려드리면, 사실 지금 실리콘 테크놀로지는 거의 한계에 다다라 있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지금 차세대 반도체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예, 여기도 사실 배터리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큰 기대는 아, 좀 저버리시는 게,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공장이라든지 이제 짓는 문제들이 그래서 이제 부닥쳐 있는 건데, 그건 나중에 테슬라 관련 이야기 아니니까 나중에 이 얘기를 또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 때 슈퍼차저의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 미국에서 이제 그런 여행 톨 구루라고 해서 이제 제가 목표하는 바까지 가는 데까지 톨 비용이랑 대략적인 가스 비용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알려주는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계산해주는, 시뮬레이션 해주는. 물론 테슬라도 이런 플랜 트립을 홈페이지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 키웨스트까지 천오백 마일이었는데요. 왕복 그러니까 삼천 마일을 뛴 거죠, 제가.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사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 근데 여기 보면은 테슬라가 홈페이지에서 알려주는 게, 어, 가스 saving이 백오십사 불이다. 예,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이건 좀 개-, 전기차에 좀 너무 유리하게 책정한 게 아닌가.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그리고 테슬라 홈페이지에 가면 자기 어카운트로 가면 이렇게 충전을 어떻게 했고 얼마를 했는지 쫙 다 뽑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파일에 씨에스브이로 export를 한 거고요. 홈페이지에 그냥 자기 기록을 보면 이렇게만 나오죠. 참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referral code를 써주셔서 제가 덕분에 슈퍼차저를 공짜로 쓸 수 있었는데요. 물론 이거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 크레딧은 맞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달린 거리보다 훨씬 더 적게 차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시-, 확실히 이번에 삼천 마일을 뛰면서도 느낀 게 더 쓸 수 있다, 실제로. 근데 아마 모델 S나 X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천 마일 슈퍼차저가. 아, 물론 한국에 계신 분들은 크레딧으로 받지만 미국에선 천 마일로 받는데 그게 아마 S나 X 기준인 것 같다. 쓰리랑 Y는 그거보다 훨씬 더 쓴다. 그리고 얼마나 썼는지 이거를 해보려 그랬는데 이게 돈으로 환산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일부 주들은 이게 킬로와트 아워당 가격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 이거 보면은 시간당 차지하는 주들이 있어서 굉장히 이 슈퍼차저 가격이, 그리고 전에도 제가 알려드렸지만 굉장히 탄력적으로 요즘 운영되고 있습니다. 워낙 차가 많이 팔리니까 이게 붐비는 슈퍼차저에 있어서는 낮 시간에 뭐 피크로 때린다든지 밤에는 되게 헐값에 이제 차저를 주다 보니까 이게 계산하는 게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특히 분당 차지되는 건 어떻게 해야 될지 킬로와트 아워가 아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냥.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피에이 기준으로, 정부의 기준인 거죠. 근데 이 이피에이 기준도 하, 그러니까 아직은 변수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 일, 일 갤런의 가솔린을 그냥 삼십삼 점 칠 킬로와트 아워로 그냥 환산해서 이피에이도 계산하더라고요. 이 이피에이도 역시 완벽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인들이 비교하기 좋게 이제 갤런 per, 갤런당 몇 마일을 갈 수 있냐 이렇게 환산해 놨는데 이것도 딱히, 예, 그래서 적당히 제가 천오백 마일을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이백오십 와트 per 마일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그러니까 와트 아워 per mile이죠. 테슬라한테 이제 좀 더 페널티를 줘서 한 삼백이라고 치면, 삼백 와트 아워 per mile이라고 하면 결국 삼천 마일을 뛰는 동안 이것도 그냥 암산을 해보면, 그러면 이제 뭐 삼천 마일 뛰면은 이게 삼십 킬로와트 아워라고 그냥 하고 삼십을 곱하면 되니까 이제 구백 킬로와트 아워가 되고, 그리고 지금 미국 residential 평균이 사실은 십사 센트 정도 되지 않습니까? 저번에도 알려드렸듯이 킬로와트 아워당. 근데 이거 슈퍼차저니까 그러니까 비싸다고 치면 사실 슈퍼차저 평균도 이십팔 센트인가 그런데 이것도 그냥 더 안 좋게 삼십으로 하면은 삼십 센트라고 하면은 결국은 곱하면은 삼십 센트니까 결국 삼천 마일을 뛰는데 이백칠십 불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거 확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충 암산을 했으니까. 비슷한 급의 차량을 이제 혼다 씨알브이나 뭐 토요타 라브포로 했는데, 물론 이제 성능은 훨씬 더 이거보다 우위죠. 모델 Y가 럭셔리 독일 삼 사의 성능과 비슷하지만 그래도 연비를 좀 더 우위를 주기 위해서 그냥 삼십으로 하고요. 그러면 일단 편도, 편도 대략 한 백오십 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왕복하면은 한 삼백 불 나오겠네요. 뭐 물론 이거는 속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지금 플로리다나 여기 이 위에 조지아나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하이웨이 이 제한 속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연비가 더 떨어질 수는 있, 있겠지만 뭐 대략적으로 비교해, 비교해 보면은 편도에 백오십 불이니까 왕복하면 한 삼백 불 되겠네요. 아, 톨은 참고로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편도고요. 그리고 돌아올 때는 뉴욕에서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돌아올 때만 차지하거든요. 그게 벌써 십육 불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불을 더 해야 되니까 돌아올 때는 톨을 훨씬 더 제가 더 냈습니다. 육십 불 넘게 사실상 냈고요. 그러니까 뭐 대충 톨도 왕복하느라고 한 백 불 정도 썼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휘발유 차, 가솔린 차로 갔으면은 대략 한 삼백 불 좀 넘게 쓴 거죠. 그리고 저렇게 안 좋게 테슬라를 계산해보면 이백칠십 불이니까 그냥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슈퍼차저를 쓰게 되면은 연비가 괜찮은 에스유브이랑 어, 비슷하다. 근데 이제 좀 더 고성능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는 조금 더 세이브를 할 수 있지만, 글쎄요, 체감상 백오십사 불을 체감하기는, 물론 여기 description에 보면은 킬로와트당 이십육 센트로 했고 가솔린 코스트는 이십팔 마일 per gallon으로 해서 갤런당 이 점 팔오 per gallon으로 계산을 했기, 해서 이 정도 saving이 났다고 하는데, 너무 좀 테슬라에, 뭐 테슬라가 계산한 거니까 좀 더 편해하지 않았나. 체감상은 슈퍼차저만 썼을 때는 지금 제 계산상으로는 크게 차이 나지 않거나 고성능 에스유브이랑 비교하면 좀 더 세이브 되는 정도. 근데 연비가 좋은 에스유브이 정도랑은 이제 비등비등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집에서 충전한다라든지, 그러니까 미국 평균으로만 해도 집에 그냥 꽂는 겁니다. 특별히 어떤 전기차를 충전하니까 할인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가정용 전기로 꽂으면은 그대로 반토막이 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토요타 프리우스 정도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계산할 때 굉장히 전기값을 굉장히 높게 계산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그냥 가정용 전기만 꽂아도 훨씬 더 돈은 확실히 세이브 된다. 그래서 이거에 되게 비판적인, 테슬라에 좀 비판적인 카인드라이버 역시도 집에다 꽂으면은 뭘 어떻게 하더라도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된다. 그러니까 전기차의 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유지비가 별로 안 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슈퍼차저를 쓰면 예, 크게 세이브 되는지는 솔직히 크게 이제 와닿진 않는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뜨거운 그런 플로리다의 햇살에 뭐 머리가 타지 않아, 않냐, 이게 뜨겁지 않냐. 근데 이게 유브이 protection이고 그 딱히 그렇게 엄청 뜨겁거나 그런 거는 느끼질 못했습니다. 그렇게 장거리를 뛰면서.
근데 이제 손은 많이 탔습니다. 손은 많이 탔는데 글쎄요. 근데 그거는 다른 차를 타더라도 어떤 내연기관 차를 타더라도 똑같은 상황인 것 같고요. 이 글라스가 그렇게 뭐 테슬라가 밝히는 유브이 protection이 된다고 하니까 굳이 뭐 어떤 작업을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딱히 뭐 예, 엄청 뭐 탄다거나 그런 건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만약에 이제 비슷한 옵션의 차들, 요즘은 내연기관 차들도 이렇게 완전히 glass roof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이것에 대해서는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가스 가격이 나와서 예, 알려드리는 건데 예, 여전히 미국 내에서 이게 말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삼 불도 지금 national average가 삼 불입니다. 씨엔엔에서 밝히기를. 그리고 아, 제가 지나온 그 노스캐롤라이나나 버지니아나 조지아 지금 여전히 gas station 절반이 가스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 여전히 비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틀이 이거죠. 이제 road trip plan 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가격을 더 먹을 수 있다. 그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을 고려하면은 슈퍼차저로 가도 월등히 싸게 간 거죠. 지금 가스 가격이 말도 못하게 비싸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참 경제 상황도 한치 앞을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바이든 어드, administration, 바이든 정부가 지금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 있고, 그래서 뭐 돈을 더 뿌리고 이제 물론 세금으로 걷어들이려고 하고는 있지만 지금 이런 사태까지 겹쳐가지고 앞으로 어떤 파급 효과가 날지 조금 우려되긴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요 주들의 gas price가 진정이 안 되고 있다. 아까 제가 계산한 거에 이거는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걸 반영한다 그러면 지금 로드 트립을 만약에 현 상황에서 갔다 왔으면 훨씬 더 비쌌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어, 나름 또 기분이 전기차를 운영하면서 약간 좋아지려고 하네요. 이, 이런 상황에서도 여유롭게 거기다 이제 덤으로 오토파일럿까지 너무 잘 갔다 와서 정말 뜻깊고 좋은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가 그때 막 이 차고에서 충전하는 이야기, 근데 이제 바가지를 시-, 맞았죠. 그런 인프라가 더 갖춰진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당연히 로드 트립이 편해진다라는 거는 예, 당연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전기차가 널리 보급될 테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다른 회사들도 좀 깔아주면은 테슬라도 좀 반사 이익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꽤 그게 밤에 역시 전기차의 장점은 집밥과 어제 그런 논문 네이처 에너지 논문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집밥과 밤새도록 내가 자는 사이에 충전되는 이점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생활의 그런 환경을 패턴을 바꾸게 되면은 전기차에 좀 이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는 거죠. 잘 때 충전되는 게 아침에 내가 차를 가지고 나갈 때 fully 충전돼 있다라는 이점은 아, 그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주유소를 들락날락하는 시간도 여러분의 그런 소중한 시간도 고려를 해본다라면 이런 인프라는 좀 많이 늘려줬으면, 굳이 슈퍼차저가 아니어도 어제 얘기했지만 레벨 투 차저 좀, 좀 많이 깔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예, 여전히 다른 회사들은 열심히 깔 생각이 없죠. 전기차를 많이 안 파니까. 자, 마지막으로 경쟁사들 소식으로는 아, 드디어 포드가 이제 전기 픽업 트럭을 선보입니다. 물론 생산 <laughs> 나오는 건 내년, 내년입니다. 내년 빠른 봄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밀리고 밀리고 밀려가지고 원래 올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내년에 나온다고 하니까 아이, 그래도 열심히 좀 경쟁사들이 좀 분발해줬으면 좋겠는데, 조만간 이제 에프 백오십 어쨌든 이제 공개를 하기로 했고 십구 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면 요거 나오면 또 상세 스펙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지금 사월달 판매량이 대략 한 모든 건 아니고 한 열 개 나라 정도 집계돼서 나왔는데, 물론 테슬라 모델 쓰리는 여기 없습니다. 왜냐면 shipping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일 등이 아이디 포가 됐고, 좀 신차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아이디 쓰리는 한 사천 대를 팔았습니다. 근데 사월 달에 거의 안 팔았지만 지금 일월부터 사월까지를 합산해보면 그 열 개 나라에 대해서 예, 여전히 테슬라 모델 쓰리가 일 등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격차가 크죠. 여전히, 그러니까 한 달을 덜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격차가 크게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좀 부디 이렇게 선전을 해줘서, 저는 전기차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전기차가 좀 널리 이렇게 빨리 좀 보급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계속 제가 너무 이제 테슬라 쪽으로 계속 테슬라만 칭찬하는 쪽으로 하는 거 아니냐. 근데 오래된 구독자님께서라면 제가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중간에 있었는데 자꾸 테슬라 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제 입장에서 미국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딱히 선택의 여지가 여전히 없기 때문에 테슬라보다 더 좋은 차를 만들어준다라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갈아탈 의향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딱히 그렇게 경쟁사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점 채널의 이 지금 방향이 계속 친 테슬라로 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계속 업데이트와 이런 인프라나 이런 것들을 해주니까요. 그리고 덤으로 오토파일럿까지. 근데 오토파일럿을 잘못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대놓고 자꾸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뉴스까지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간, 갔다가 틀어놓고 이제 tweak하는 거죠. 벨트를 풀지 않고 이제 다 engage 시켜놓고 벨트를 안 풀면 이게 해제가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뒷좌석에 가서 자꾸 타는 이런 위험천만한 스턴트를 계속 하는데, 이러시면 예, 절대 안 됩니다. 물론 오토파일럿이 너무 편한 거 이번 여행에서 저도 뼈저리게 느꼈고, 이 장거리를 가면서 아, 뭐 천년만년 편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전방 주시를 해야 되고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너끈히 아주 쉽게 뛰겠는데 한 사천 킬로미터대까지 오, 오게 되니까 와, 이제 힘들어서 죽겠더라고요. 집에 오니까 갑자기 그 피로감이 한꺼번에 몰려서 요즘 집에서 잠만 자다가 오늘은 스킵하려고 했는데 예, 결국 참 습관이 무서운 것 같습니다. 결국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또 만들게 되었네요. 항상 전방 주시를 잘 하시고 만능은 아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예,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